아, 우리 단골 유튜버 고객 어, 최칠이님을 오늘 안면도에서 뜻밖의 오늘 만나게 돼서 아, 이 유튜브 고객분하고 같이 라이딩을 멋지게 지금 하게 됐습니다. 아, 최칠이님 정말 반갑고, 최칠이님 팻보이 조사브로하고 팻보이 연식도 어? 비슷하고 사이드 가방도 조사브로하고 똑같은 걸 구입했네요. 아, 두 대가 조사브로 아우 바이크랑 아, 우리 최칠이님 바이크랑 똑같습니다. 아, 멋지네요. 팻보이의 만세까지 똑같이 십육 인치로 올렸습니다. 어, 지금 어, 안면도 꽃지 해수욕장, 아, 꽃지 해수욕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아, 여기 뭐 경치도 좋고, 아, 오늘 우리 기분 좋은 또 우리 고객님 칠이님 만나서 같이 라이딩 하니까 더 또 기쁨이 배가 됩니다. 아, 소나무길 아주 예, 멋지네요. 지금 아, 예, 최칠이님 아, 청포대에서 만나서 지금 아, 꽃지 해수욕장으로 어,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예. 우리 안산에 계시는 어, 애독자님, 유튜브 애독자님, 최칠이님, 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어, 지금 이제 어, 꽃지 해수욕장 쪽으로 가서 커피 한잔 하는 걸로 어, 하고 또 이따 열 시에 약속이 있다, 어, 열두 시에 약속이 있다니까 커피 한잔 하고 어, 어, 헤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자주 만나기로 음, 앞으로 해야죠. 어, 우리 행복라이드 밴드에도 어, 제가 최칠이님 어, 가입시키기로 했습니다. 아유, 예, 너무 반갑네요. 이 구독자님이 또 이렇게 와서 만나 뵙게 되고 또 우리 밴드에 또 가입하게 어, 되고 어, 저는 참 어, 기분 좋고 영광입니다.
아, 여기 이제 꽃지 해수욕장 다 와가는데요. 예, 오늘 날씨도 좋고 어, 따뜻하니 봄 날씨에 아주 여기 뭐 어, 안면도 바닷가 꽃지 해수욕장 어, 달리기 좋습니다. 어, 오늘 어, 뜻밖의 어, 고객 칠이님도 만나고 어, 오늘 정말 어, 좋은 날입니다. 꽃지 해수욕장 간판이 이제 보이는데요. 안면도도 여기 길이 요즘 잘 뚫려 있습니다. 여기저기 뭐 그냥 길이 잘 뚫려 있어서 아주 어, 다니기도 좋습니다. 길도 그냥 아주 어, 깔끔하게 그냥 정리정돈돼서 워낙 뭐 주말에나 여름철에 사람들이 많이 피서 오는 곳이니까요. 아주 그냥 어, 잘 꾸며져 있습니다. 야, 이제 꽃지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어, 꽃지 해수욕장에 주차장으로 이제 들어가는데요. 여, 오른쪽에는 아우, 멋진 저기 저기가 보이고요. 꽃지 해수욕장에 여기 일단 커피숍에서 커피를 한 잔 먹고, 예.
아, 우리 바이크가 보입니다. 형님, 화이팅입니다. 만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말도 잘 떴네. 자, 여기는, 아, 여기는 꽃지 해수욕장, 예, 어, 할아버지 바위, 할머니 바위, 어, 예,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물이, 물길이 열려서 이게 밀물 때는 여기가 물길이 잠겨서 못 걸어오는데요. 지금 이제, 아, 설물이라, 아, 물길이 열려서 지금, 아, 조사 브라운님, 자, 자, 한 카트. 어, 예, 예, 멋집니다. 멋져. 어, 예. 물길이 열려서 지금 우리가 할매바위, 할배바위로 가고 있습니다. 아, 저기는 파도도 센데요. 야, 저쪽에 파도 세다. 예? 여봐. 오, 예. 지금 물이 밀려오는 중이야? 이게 물, 물 들어오기 전에 <laughs> 빨리 도망가야 되겠네. 어? 막, 막 밀려 들어오는 거 보니까 금방 찰 것 같은데, 물. 하루에 두 분, 두 분 빠지고 두 분 들어올 거예요. 여기도 제부도 같이. 어? <laughs> 뭐, 어, 뭐, 할배바위에서 하룻밤 자야지 뭐, 물 빠질 때까지. <laughs> 저, 저기, 정국이 형님 어디 갔어? 아, 안 왔어? 아, 야, 저거 멋지다, 할매바위. 아이? 할배바위는 별론데, <laughs> 할매바위가 멋인데, 소나무가. 어이? 에, 할매바위. 야, 저기, 야, 형도 한 까딱 찍어줘라, 여기 할, 할매바위에서. 아, 아, 좋아, 좋아. 아, 나 저, 저기 그 유튜브에도 올려주고. 아, 화이팅입니다. 아, 멋있어요. 타페님 멋있어요. 아, <laughs> 아, 오늘 날씨가, 날씨도 좋고 할매바위 소나무가 아, 멋있습니다. 어, 할매바위가 멋있네. 할아버지 바위는 별로고. 아, 음에, 음에. 아, 멋집니다. 멋져. 아, 여기가 할매바위입니다. 할매바위. 아, 저기가 할매바위고, 아, 할매바위까지는 안 가겠습니다. 할매바위가 더 멋있네요. 아, 어? 아, 그쪽에서? 오케이. 아유, 아, 야. 화이팅야! 아, 예, 할매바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여기까지, 아, 꽃지 해수욕장 할매바위, 아, 풍광 여기까지 오늘 마치겠습니다.